画一画。
그려보세요.
우리 친구들 거미 가족이 보이네요.
그래, 만토우. 아빠 거미, 엄마 거미, 형 거미, 누나 거미가 보이는구나. 거미줄을 따라가 아빠 거미를 보고
爸爸好。
아빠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해볼까?
爸爸好。
아빠 안녕하세요.
와, 우리 만토우 잘하는걸. 우리 친구들 중국에서는 아빠, 엄마, 형, 누나 뒤에 하오 라는 말을 붙이면 인사가 된대요.
우와, 정말요? 신기하다. 그럼 엄마 안녕하세요는?
妈妈好。
형 안녕은?
哥哥好。
누나 안녕은?
姐姐好。
우리 친구들도 거미줄을 따라가 보면서 거미 가족과 인사해 보세요.
爸爸好，爸爸好。
아빠 안녕하세요.
爸爸好，爸爸好。
妈妈好，妈妈好。
엄마 안녕하세요.
妈妈好，妈妈好。
哥哥好，哥哥好。
형 안녕.
哥哥好，哥哥好。
姐姐好，姐姐好。
누나 안녕.
姐姐好，姐姐好。
蜘蛛，蜘蛛。
거미,
蜘蛛，蜘蛛。
爸爸好，爸爸好。
아빠 안녕하세요.
爸爸好，爸爸好。
妈妈好，妈妈好。
엄마 안녕하세요.
妈妈好，妈妈好。
哥哥好，哥哥好。
형 안녕.
哥哥好，哥哥好。
姐姐好，姐姐好。
누나 안녕.
姐姐好，姐姐好。
蜘蛛，蜘蛛。
거미.
蜘蛛，蜘蛛。